삶은 마치 진자처럼 고통과 권태 사이를 오간다. 이 한 문장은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가 세상을 바라보던 방식, 곧 비관주의 철학을 단숨에 보여줍니다. 그는 우리가 행복을 쫓아도 결국 고통 아니면 지루함이라는 두 갈래 사이를 끝없이 오간다고 말합니다. 듣기만 해도 조금 씁쓸하죠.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진자의 비유. 시계추처럼 왼쪽과 오른쪽으로 계속 흔들리는 진자. 결코 가운데 평온하게 멈추지 않죠. 쇼펜하우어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고 보았습니다. 우리 삶은 언제나 두 극단인 고통과 권태 사이를 쉼없이 왕복한다는 것입니다. 삶의 두 얼굴, 고통과 권태. 고통. 인간은 끝없는 욕망을 가진 존재입니다. 배고플 때, 사랑을 갈망할 때, 성공을 바라면서 좌절할 때, 원하는 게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는 고통 속에 빠집니다. 권태. 그런데 욕망이 채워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배부르면 곧 심심해지고 꿈에 그리던 승진 후 잠깐의 성취감이 지나면 금세 허무해집니다. 욕망이 사라지면 지루함이 얼굴을 내밉니다. 결국 사람은 욕망이 채워지지 않아 아픈 상태와 욕망이 채워지긴 했지만 허무한 상태를 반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인용구는 그의 대표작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에서 나온 아이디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질을 맹목적 의지라고 정의했습니다. 이 의지는 이성적인 것도 고상한 것도 아니고 그냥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인간은 의지의 노예이기에 무엇이든 만족할 수 없다고 본 것입니다. 이 비관주의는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스럽고 행복은 순간적인 착각이라는 핵심을 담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 철학은 불교나 힌두교의 영향을 받아 욕망을 억제하거나 예술, 특히 음악을 통해 일시적으로 고통을 초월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인 해탈은 어렵다고 여겼습니다. 이런 얘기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직장에서 목표를 위해 고군분투하다가 승진하면 잠깐의 환희가 있지만 곧 새로운 목표를 찾아야 하는 순간이 옵니다. 연애에서도 상대를 얻기 전 뜨거운 집착과 갈망이, 그리고 관계가 어느 정도 안정되면 찾아오는 익숙함과 지루함이 반복됩니다. 결국 우리 삶은 진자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결코 한자리에 머무는 평화를 느낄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냉정하게 말합니다. 행복은 환상이고 불만족이 삶의 본질이다. 하지만 이 말은 단순한 절망이 아니라 오히려 현실을 냉정하게 직시하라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욕망의 정체를 자각하는 순간 우리는 삶을 조금은 더 깊게 바라보게 됩니다. 삶은 고통과 권태 사이의 진자 운동. 다소 우물하게 들리지만 이 아이디어는 이후 철학자 니체를 비롯해 수많은 사상가들에게 큰 자극을 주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고통인지 권태인지 환희인지 규정할 순 없지만 인생의 진자는 멈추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흔들림 속에서 삶의 의미를 어떻게 만들어갈지는 결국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몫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